상대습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습도라고 하는 말은요, 공기의 건조하고 습한 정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습한 정도를 의미하는 게 습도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제 상대습도를 습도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실제로 이제 습도에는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절대습도라고 하는 말과 그리고 상대습도라고 하는 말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는 더 흔히 쓰이는 상대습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습도라고 하는 것은요, 퍼센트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때 포수분의 실수 혹은 포수분의 현수 이렇게 나타내게 됩니다. 거기다 곱하기 100을 해줘야겠죠? 왜냐면 퍼센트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제 현재 기온에서 포수라고 하는 것을요, 그러니까 내가 먹을 수 있는 최대의 값이죠. 그쵸? 내가 현재 기온에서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양이 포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 내가 실제로 먹은 양을 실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그래프 내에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포화수증기량 곡선이었죠. 그래서 기온에 따라서 수증기량이 증가하는, 포화수증기량이 증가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됐는데요. 이 상대습도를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포수분의 실수 곱하기 100 기억나시죠? 자, 그럼 A 공기에서의 상대습도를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요, 최대로 먹을 수 있는 양이 몇이에요? 25도씨에서는 20만큼 최대로 먹을 수 있었죠. 그쵸? 자, 요 그래프를 보면 아실죠? 자, 그러면 20분의, 그래서 지금 현재 먹은 양은 요만큼이죠. 그쵸? 그럼 10.6 곱하기 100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해주면 53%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포수가 이만큼 있다. 그러니까 최대로 먹을 수 있는 양이 이만큼이다. 근데 그 중에서 실수 요만큼만 먹었다라고 한다면 이 퍼센트를 계산을 해주시는 게 상대 습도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요, 여기 보시면 포화 수증기량 곡선 안에 있는 공기의 상대 습도는 다 100%래요. 자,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만약에 여기 선생님이 여기 점 찍은 여기를 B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B에서는요, 상대 습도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상대 습도는 포수분의 실수 곱하기 100이었습니다. 자, 포수는 몇이에요? 20이죠. 그쵸? 그런데 실수도 20입니다. 그쵸? 아, 20분의 20 곱하기 100 하니까 네, 100%가 되겠죠? 그래서 포수 위에 있는 그 포화 수증기량 곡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다 네, 이게 상대 습도가 100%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그러면 여기 A와 B 사이에 C라고 하는 공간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공기가. 자, 그럼 이 C는요, A, B, C를 한번 이제 서로 비교를 해볼게요. 자, 여기서 제일 상대 습도가 높은 건 누구예요? B죠. 그죠? 왜? 상대 습도가 100%니까 제일 크겠죠. 그죠? 그리고 그 다음은 C가 되겠습니다. 그죠? 요만큼 중에서 많이 먹었으니까요. 그 다음이 A가 되겠죠. 아, 그러면 포화 수증기량 곡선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상대 습도는 어떻게 된다? 커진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2번 한번 볼게요. 상대 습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자, 상대 습도는요, 두 가지의 영향을 받게 돼요. 하나는 공기 중에 있는 수증기량, 그러니까 현수인 거죠. 그죠? 현수와 그리고 기온의 영향을 받는데요. 자, 기온은요, 또 뭐에 영향을 줍니까? 우리 기온 누구를 막 왔다 갔다 한다 그랬죠? 포수를 영향을 주겠죠. 그죠? 포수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 그럼 공기 중에 수증기량이라고 하는 것은 현수를 의미를 하는 거고요. 기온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이 기온은 누구의 영향을 또 준다고요? 포수에 영향을 준다고요. 아, 그러면 당연히 상대습도라고 하는 것은 포수분의 실수니까, 포수분의 현수니까 현수와 그리고 포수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일단 한번 볼게요. 자, 실제 수증기량이 많을수록 그리고 기온은 낮을수록 상대 습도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기온이 일정한 상태예요. 자, 기온이 일정하면 포수도 일정하겠죠. 그렇죠? 같은 값을 가지게 될 겁니다. 20도씨, 20도씨 똑같은 포수를 가지는 그 상에서 수증기량이 5.5일 때랑 13.5일 때랑 이제 차이가 나겠죠? 그러면 누가 더 많이 차 있습니까? 얘가 더 많이 차 있죠. 그죠? 전체 중에 요만큼이나 수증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네, 상대 습도를 비교하면 누가 더 커요? 나가 더 크죠. 그죠? 아, 그래서 기온이 일정할 때는 현수, 수증기량이 많을수록 상대 습도가 증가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수증기량이 일정할 때예요. 자, 내가 가지고 있는 현수의 양이 일정합니다. 자, 그런데 기온이 달라졌어요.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다와 라를 비교하시면요, 수증기량은 똑같은데 기온이 달라요. 그쵸? 기온이 더 높은 라 같은 경우에는 포수가 커지겠죠. 그쵸? 기온에 따라서 포수가 커졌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포수가 큰 상태에서 요만큼 먹은 것과 포수가 적은 상태에서 요만큼 먹은 거, 이거 두 개가 차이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상대 습도는 누가 더 높겠습니까? 다가 더 높죠. 그쵸? 아, 그래서 한번 볼게요. 기온이 높아지면 포수도 증가하니까요. 포수가 증가하니까 내가 먹을 수 있는 양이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근데 그 중에서 일부분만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 습도가 감소한다. 요거까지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다시 한번 더 이제 정리를 하자면요. 여기 봤을 때, 자, 상대 습도라고 하는 개념은 포수분의 실수였죠. 근데 포수라고 하는 것은 누구의 영향을 받는다고요? 기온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죠? 기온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포수도 증가했잖아요. 근데 기온이 그럼 높아지면 포수가 증가하니까 분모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커지죠? 그러면 나누는 수가 커지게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상대 습도는 낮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기온이 높아지면 상대 습도는 낮아지게 됩니다. 뭐가 일정할 때? 수증기량. 현재 수증기량이 일정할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기온이 일정할 때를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기온이 일정하니까 포화수증기량이 그대로고요. 일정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 수증기량만 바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실수, 현수가요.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상대습도 어떻게 될까요? 증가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비례 관계들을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